네, 안녕하세요. 수수박티와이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, 음, 제가 손가락이 다쳤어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 손가락에 다쳤는데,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여기 뼈기, 음, 너무 아파요. 여기 뼈기, 여, 여기가 너무 아팠는데 병원에 가봤는데, 음, 의사 선생님이 여, 이 속에 엑스레이 그 뼈 그 다 찍고 했는데 약간 조금 심하대요. 이 뼈기. 어, 원래는 이렇게 멀쩡해야 되는데, 아, 지금 너무 아파서 못, 여기가 좀 부었대. 여기 염증 생기고 또 뭐, 또 뭐더라? 어쨌든 좀 부었대요. 그래 물리치료하고 막 했는데 낫지도 않았어요. 뭐 하루, 하루 했는데 날, 날 리가 없잖아요. 잘하면 유튜브를 못 찍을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이 손가락 때문에 못 찍을 수 있는데, 음, 아, 잠깐만, 아이고. 이런 것도, 이, 이런 공연메이커 때도 리뷰를 못 찍을 수도 있습니다. 양해해주세요, 여러분들. 어, 찍을 수 있으면은, 음, 여, 요거만, 이 내 손가락만 한번 해볼게요. 할 수 있으면. <laughs> 저는 한번 찍을 수 있으면 해볼게요. 그럼 여태까지 빠이빠이. 음, 울모드. 어허.